네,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말씀드릴 종목 디아이입니다. 오늘 날짜 11월 20일 기준으로 여러분들께 중요하게 전달드리고자 하는 이 정보 한 가지를 입수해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하게 됐고요. 해당 정보에 대한 출처는 여의도 증권가까지 제가 직접 다녀오면서 힘들게 입수한 내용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자, 이 정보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리겠지만은 보시는 순간 정말 깜짝 놀라실 거예요. 자, 이게 말이 되나 싶을 정도로 사이즈가 너무나도 거대했고요. 여기 들어있던 내용 중 한 가지를 무작위로 확인해보는 순간에 이거다 싶었어요. 현재 우리 종목 뒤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이 외인과 기관의 흐름 있잖아요. 이게 너무나도 명확하게 파악이 되어 있었고요. 무엇보다도 이거 주식을 조금 어느 정도 아시는 분들이라면은 보통 이해하기가 어려운 난해한 부분들이 조금 있었잖아요. 그런 부분에 대한 걱정은 전혀 하실 필요가 없을 정도로 깔끔한 정리가 되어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들어있던 모든 내용들 팩트체크 한번 제대로 해보고자 제가 주제를 나눠봤어요. 근데 아까 사이즈 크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외인과 기관의 내용만큼이나 굵직한 주제들도 한두 가지가 아니었고 그 외에 정말 우리 종목에 꼭 필요한 내용들이 정말로 많이 들어있었어요. 자, 이 수많은 내용들을 혼자서 팩트 진행한다라고 진행한다 해도 한 일주일 걸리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내용이 많았기 때문에 혼자서 진행하는 건 포기하도록 하고 제가 평소에 가깝게 지내고 있는 증권가에 현역으로 뛰고 있는 이런 지인분들이 여럿 있습니다. 자, 이 중에는 경제방송에서도 출연을 자주 하시다 보니까 얼굴, 이름 많이 알려진 분들도 있어요. 자, 그 중에 한 분과 포함해서 이렇게 각 파트별로 전문가분들 모셔서 제가 입수한 이 자료에 대한 사실 확인 절차를 진행해 보았고요. 한 3% 정도의 내용, 정말 불필요한 내용 덜어내고 나머지 모든 내용들은 이상이 없다라는 최종 확인까지 하고 나서야 제가 이렇게 들고 나올 수가 있었어요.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려고 챙겨 나온 거고, 앞서 말씀드렸던 이 거대한 사이즈 거의 3% 덜어냈다라고 했죠. 나머지 97%, 자, 이만한 사이즈의 초대형 호재는 디아이가 25년 동안 보여준 적이 없었어요. 한마디로 역대급 정말로 강력한 한방이 될 거다라고 말씀드릴 수밖에 없고요. 오늘 날짜 11월 20일 기준으로도 이 재료는 아직까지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조금 서둘러서 여러분들이 확인해 보셔야 될 거예요. 자, 제가 해당 정보는 무료로 보내드리려고 처음부터 작정하고 가져왔고요. 28838249 D라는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문자 들어오는 순서대로 정말로 무료로 보내드릴게요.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의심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셨는데 정말 무료 맞아요. 막 D라고 문자 남겼을 때 뒤에서 따로 혹여나 무언가를 요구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은 아닙니다. 제가 받을 생각이 없어요. 솔직히 이렇게 무료로 보내드리는 이유 또한 여기에 대해서 솔직히 말씀드리자면은 오지랖 부려보고 싶어서 그런 겁니다. 저도 과거에 주식 때문에 정말 힘들어 봤고요. 대출까지 받아서 이제 마지막이다 한번 살아보자 하고 대출까지 받아서 진짜 들어가 봤어요. 근데 이게 더한 나락으로 이어졌고요. 이 부분에서 회복하는데 시간이 정말 오래 걸렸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또 중요한 거는 이렇게 힘들 때 도와주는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었다라는 게 서러웠어요. 이 당시에 휴대전화 목록에 400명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한 명도 없었습니다. 자, 그래서 나는 이때 회복하는 시간도 길기도 했지만은 내가 일어나면은 나는 이제 주식으로 사람을 한번 도와보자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요. 지금 그 생각을 실천으로 옮기고 있는 것 뿐입니다. 자, 이게 좀 내용이 거창했는데 그냥 단순하게 말씀드리자면 오지랖이고요.
과거에 저처럼 힘드신 분들 지금 어딘가에 분명히 계실 거예요. 이런 분들께 이런 내용 보내드리고 힘내보시라고 이러고 싶어서 제가 하고 싶어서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엇을 요구할 생각 자체가 없다라는 건 확실하게 말씀드릴게요. 부담 가질 필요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내용을 확인해 보실 분들이라면은 조금 서둘러서 체크해 주세요. 여기에 중요한 시점이 한 군데가 있는데 해당 재료가 모든 내용들이 오늘자 기준으로 시작 안 한 거 맞아요. 근데 이 중요한 시점 지나치는 순간에 해당 재료의 가치가 100점이라고 봤을 때 여기 지나치는 순간부터 40에서 60 수준으로 떨어져 버립니다. 자, 이게 40과 60 남는다고 해서 이게 결코 작은 건 아니에요. 보통 2연상, 3연상급의 재료들을 한 20점이라고 생각해 보시면은 이 남아있는 내용만 해도 충분하다는 생각 드실 겁니다. 자, 근데 여기서 또 중요한 건 욕심을 내보고 싶다라면 온전한 상태일 때 확인해 볼 수 있는 기회가 아직까지 남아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것 때문에 서둘러 보라는 말씀 한번 드려본 거고요. 여러분들 우리 종목 정리해 볼게요. 지금 25년 통틀어 정말 거대한 한방 들어와 있고 11월 20일 오늘 날짜 기준으로도 시작 안 했습니다. 자, 모든 정보는 무료로 보내드린다고 제가 조금 장황하게 설명드렸어요. 부담 가질 필요 없다라는 거 이해되셨죠? 자, 28838249 D라는 두 글자만 남겨주시고, 자, 이 내용이 혹여나 받아보셨는데 이해가 안 되신다. 그럼 저한테 문자 보내주세요. 자, 본문 몇 페이지에 어떤 내용이 이러이러해서 이해가 안 된다. 그러면은 저도 신경 써서 이 부분에 대한 피드백 준비하고 빠르게 보내드리겠지만은 시간이 조금 걸릴 수는 있어요. 자, 근데 여러분들이 딱 하나 해주지 않으셨으면 하는 게 있는데, 자, 이거 친구하고 통화할 때처럼 문자할 때처럼 문자 한 줄 적어서 보내고 전송, 한 줄 전송, 한 줄 전송. 자, 이거는 영업하시는 분들도 많이 시달려 보셔서 공감되실 텐데 휴대폰이 쉬지 않고 울려대서 이러면 무엇을 할 수가 없습니다. 자, 이것만큼은 여러분들 지양해 주시고요. 한 건에다가 최대한 많은 내용을 정리해서 보내주시면은 저 또한 한 건에 최대한 많은 내용을 신경 써서 피드백으로 이렇게 보답해 드릴게요. 자, 28838249D라는 두 글자 남겨주시고 서둘러서 확인해 보시길 바랄게요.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 정말로 즐거운 소식, 이런 소식 한 가지 전달드릴게요. 현재 AI 반도체 집중 공략, 자, 제가 이 부분을 준비를 했습니다. 현재 올해는 AI 반도체, 특히 관련주가 관심받을 수 없는 이런 분위기 쪽으로 흘러가고 있죠. 정부의 적극적인 육성 정책이 좀 손에 꼽는데, 여기서 조금은 주목해야 될 거는 여러분들 이거 확실한 내용. 자, 9월달부터 우리 AI 반도체에 속한, 자, 이런 아이템을 다루고 있는 종목에 대해서 잠깐 성과 좀 보고 갈게요. 현재 가온칩스 9월 1일부터 이런 상승 보여주고 있고요. 자, 마찬가지로 칩스앤미디어 역시 9월부터 대놓고 상승.
보여주고 있습니다. 끝난 게 아니죠. 네패스도 있어요. 9월 1일 상승, 권리타스 반도체도 9월부터 상승, HPSP도 9월부터 상승. 자, 이런 식의 상승이 이어지고 있는 AI 반도체, 과연 우리는 들어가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지금이 기회잖아요, 여러분들. 이거 생각할 필요도 없다라고 봐요. 자, 일단은 정부의 적극적인 육성정책 아까 말씀드려서 그런 성과 벌써 나오기 시작했고, 자, AI 기술 발전과 함께 급증하는 수요도 한몫하고 있습니다. 데이터 센터 및 edge device 시장도 확대되고 있고, on-device AI 시장마저도 성장하고 있어요. 그리고 HBM, 자, AI 하면은 고대역폭 메모리, 자, 이 기술이 정말 필요한데 해당 아이템은 국내 기술 경쟁력이 세계에서 지금 먹혀 들어가는 수준입니다. 지금 아까 전에도 제가 이렇게 상승하는 종목들 몇 가지 보여드렸잖아요. 언뜻 보면은 뭐 그렇게 유명한 종목은 아니지만은 AI 반도체 산업에 관련이 되어 있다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그런 상승을 보여주었죠. 자, AI 반도체 그렇기 때문에 집중 공략해야 될 타이밍이 다가왔습니다, 여러분들. 당연히 소액 투자자분들도 충분히 가능하고요. 단타와 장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그런 부분에 맞춰서 종목까지, 자, 분류까지 이미 완료됐어요. 철저한 재무 상태까지 실시간 파악해서 혹시나 생길 이런 변수마저도 충분히 배제를 하고 있고요. 2중, 3중으로 확인된 확실한 정보만 전달드릴게요. 자, 그리고 무엇보다도 제가 이렇게 AI 반도체를 집중 공략하고자 하는 이유는 이게 가장 첫 번째 이유가 되겠죠. 긍정적인 시장 상태가 적극적으로 반영된 이런 내용들만 들고 올게요. 지금 이 분위기가 이렇다 보니까 여러분들 솔직히 10,000원 오를 만한 내용도, 자, 이거는 15,000원, 20,000원 이런 식으로 오를 수 있는 분위기가 이미 형성돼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이거 잊지 마시고요. 제가 지속적으로 보고 있는 종목들이 추가적으로 몇 개 있습니다. 자, 이런 종목들 극적인 기회, 정말 이번 극적인 기회예요. 에반이라는 두 글자만, 이 번호 2883-8249 두 글자만 남겨주시고 이번 AI 반도체 관련된 이런 호재 여러분들이 최대한 빨리 확인해 보셔야지 우리가 조금 더, 이건 당연하잖아요. 유리한 자리를 선점할 수가 있잖아요. 다시 강조드리자면은, 자, 이런 상승 다시 말씀드려요. 지금 9월 달에 연이은 상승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이거 더 이상 이거는 이미 나와 있는 차트를 봐도 알 수가 있는 내용들이에요. 제가 뭐 과장할 필요는 없겠죠. 자, 정말 극적인 기회 맞고요. 에반 이 두 글자만 남겨주시고 앞으로 이뤄질 호재나 이런 내용에 대해서 남들보다 조금 더 빠르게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세요.